자, 왔습니다. 우와,
우와, 형님.
우와, 오,
멋집니다.
대박. 이게 추자도 감성돔입니다. 계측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흑조 김광우TV의 김광우입니다. 자, 오늘 오전 낚시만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잠깐 여치기 한 2시간 정도 해보려고 시장이 만여라는 곳입니다. 잠시 잠깐 한 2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오늘 좋은 손맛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서 오전 짬낚시를 한 2시간가량 해봤습니다. 씨알 좋은 녀석 감성돔 두 마리를 만났는데요. 마이크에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신 없는데 아무튼 이렇게 낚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 망여로 1시 반까지 낚시하기 위해서 이동했습니다. 지금 한 10시쯤 됐는데 여기 거제에서 온 또 민준이 아우 동생과 그 민주하고 같이 셋이 낚시하러 왔습니다. 민준아, 나 저기 여태기 노린다.
어디?
저기 노린다.
아, 예.
들물이 진행되면서 물색이 많이 좋아지네요. 부유해지면서 감성돔이 좋아할 만 그런 물색이 됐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자, 이제 들물이 망여 쪽으로 받치면서 벽쪽에서 입질이 오긴 왔는데 씨알이 좀 괜찮은 녀석 같은데, 와, 반항하는 게 보통이 아닙니다. 천천히 기다리면 제가 이기니까 천천히 합니다. 자, 서서히 또 옵니다.
힘 다 썼나 보네. 오, 아직 남았네. 자, 찌미름 올라왔는데, 아, 보입니다. 감시 잘 좋습니다. 와, 오자가 훨씬 넘습니다.
사이즈 좋다. 이쪽으로 와줍니까, 형님?
내 할게.
꼭 일로 돌리면 되는데.
아, 아니야. 잠겨라. 썰채까지 들어오질. 잡았습니다.
으아.
육자는 안 될 것 같지?
다른 배우도 훌쩍 넘기네.
우와,
우와, 형님.
우와, 오,
와, 멋집니다.
대박.
와, 장난 없다.
이건 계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추자도 감성돔입니다. 계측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확하게 재니까 자를 뚝 당기고 하니까 정확하게 59. 자, 59cm 나왔습니다. 1cm 모자라는 육자 빵 끝내줍니다. 지금 제가 수심을 약 한 10m 정도 주고 물이 이렇게 받쳐서 망여 부딪혀서 돌아 나가는데 발밑에다가 밑밥을 주고 저기 직벽 쪽에 갔을 때 채비를 주지 않고 뒷줄을 딱 잡고 있는, 계속 잡으면서 뒷줄을 견제하듯이 잡고 있으니까 그냥 가져갔습니다. 왔어!
와, 원줄이 날라갔다.
제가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올라와라. 와, 방금 한 마리 받았는데 이번에는 너무 강하게 박아서 앞에 턱걸이에 원줄이 쓸리면서 원줄이 날라갔습니다. 지금 거기 안에 잔뜩 있어. 다 큰 씨알이야. 왔어, 왔어, 왔어. 그래, 뽑아내지 마라. 버티라. <laughs> 뽑아내는 거 절대 안 돼. 버티는 거야, 그냥.
아, 이거 다리 이거 말고 진짜.
응. 버티지 마. 버텨, 버텨.
뭐고?
감시지 뭐야.
원줄 나간대?
거기다 나하고 똑같이 쓸린 거야.
아, 그렇네, 밑에.
내가 뭐라더나.
집중하고 있는데 그거를 너무, 다리를 너무.
아, 뽕 마라. 말 끊었는데 뭐또 내 하나 꺼냈노.
<laughs>
원줄 나갔어. 아.
원줄 나갔지? 나와 똑같아. 지금 앞에 칼 같다고. 그러니까 그걸 힘으로 버티면 안 돼. 예, 오전에 그 만여에서 잠깐 들물 낚시 한 1시간 정도 하고, 지금 여기 또 만여 아닌 망여로 와서 들물, 나머지 중들물 낚시를 했는데 좀 재밌는 낚시하고 갑니다. 다음번에 또 이번 지금 사리 물 때니까 다음 사리 때나 날 좋을 때 와서 또 좋은 손맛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재밌는 낚시하고 갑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